왜?
이게 뭐야? 하고 싶은 캐릭터 하나도 없어.
여기선 챔피언이라 그래. 서포트 할 거면 룰루 한번 해보던가.
삼 시즌이 거의 끝나갈 무렵 다이아였던 겜친구의 권유로 롤을 접했고 그나마 귀여워 보이던 룰루를 했음. 나 룰루 너무 맘에 들어. 맨날 이것만 할래.
로테 끝나면 돈 주고 사야 될걸. 룬이랑 특성은 프로들 거 보고 똑같이 맞춰.
나 때는 룬도 전부 돈 주고 사야 했다. 요즘은 진짜 편하게 하는 듯? 하여튼 친구 리거는 실전을 해야 실력이 는다며 오렙인 나를 다짜고짜 일반 협곡으로 끌고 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그 시절엔 다이아가 지금보다 얼마나 더 대단했는지 몰라서 개지랄 육갑 호들갑도 떤다고 생각함. 어? 야, 너 어디가? 나랑 같이 가야지.
응? 음, 형은 저 빨간 저탱이 따라 내려가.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하여튼 보점과는 다른 일반 게임의 압박에 계속해서 죽기를 반복했고 그렇게 생글생글 웃던 미포의 표정도 점점 굳어갔음.
가서 갑판이나 닦으시지.
당시 롤린이던 나는 인게임에서 쌓이는 돈을 차곡차곡 모으면 대기실에서도 쓸 수 있을 줄 알고 룰루를 사기 위해 육천오백 원 정도를 모으고 있었다. 게다가 쌍둥이 그림자라니 그게 뭔지도 몰랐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태까지 캐주얼하고 심플한 게임만 해왔던 나는 이런 하드한 욕에 대한 면역이 없었기에 엄청나게 풀이 죽어 있었음.
학살 중입니다.
님들 이제 집 갔다가 정비하고 끝내러 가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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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커져라! 아니, 집 간다는데 이걸 왜 지금 쓰고.
<laughs> 나 너한테 쉴드랑 궁 주려고 아껴놨었어. 고맙지? 고맙지?
아, 아니다. 고마워. 그래도 다음엔 한타 중일 때 써줘.
그렇게 그 판은 친구의 빡캐리로 종막을 지었고 당연하게도 인게임에서 모아둔 내 돈은 하나도 없었다.